돌진인데? 아, 씨발. 아, 라그나로스 나왔다.
마이사로 비룡 잡고 이거 채쳐 어차피 저기 나가야 돼. 채쳐도 어차피 져. 어? 잠시만. 이거 전부 다 본체 때리고 나가.
잠시만, 아, 자, 이거 전부 본체 때리고 라그가 본체 때리면 이긴다.
아 근데 이게 씨발 가능해? <laughs> 씨발 가능해 그게?
아,
아니, 생각을 봐. 다른 수는 없나? 아 그거밖에 없네 수가?
없어, 없어. 그런 거 없어. 그런 거 없어.
그거 빨리 부배 형님 부금 틀어 빨리 마음이.
아, 부배기 도와주세요! 부배기!
아니 그냥 못 이겨 생각해보니까. 뭘 뺏어 근데?
부베. 이번에 들으실 곡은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.
간다. 씨발, 아 이게 근데 확률적으로 말이 돼 이게? 2, 4, 6, 7, 7분의 1 확률.
시작하자. Let's go!
저희 스타로 치면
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.
그 뭐냐 3.31 그 거의 혁명급인데?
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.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.
그 3분 3이 혁명급 아닙니까 거의?
마음을 비우면 좋아 좋아 좋아.
멋을 내야지.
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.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.
2.69%의 확률.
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.
아니, 괜히 저 1대1 부정 줄 것 같은데.
마음을 비우면 좋아 좋아 좋아. 왜 그리들
간다.
딱 씨발, 씨발 지나가자.
얼굴을 찌푸리고 있나요?
가다! 가라! 야!
한평생 웃고 살아도 시간이 모자른데 이제 그만 얼굴 인상 좀 펴요.
나이스! 와.
와! 와! 와!
마음을 비우면.